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재물복도 좋고 정신적인 영감이 발달되어 있고 거기다가 심성까지 착한 한 여성분의 사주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기미, 정묘, 기해, 갑술로 된 여성입니다. 먼저 원국에서 기토가 묘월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천간에서는 이렇게 갑기합, 갑기합을 하고 지지에서는 해묘미 목국을 이룹니다. 그 목국이 술미형으로 손상을 당하죠. 자, 그럼 먼저 이 기토의 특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기토하면 일단은 내부로 품는다. 그러니까 씨앗, 열매를 품는다. 보석을 품는다. 다시 말해서 재물을 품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품는다. 그 다음에는 목을 기른다. 목을 육성시킨다. 그러니까 목이라고 하는 생명체의 근원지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이때는 적당한 수기가 있어줘야 습윤한 옥토가 됩니다. 따라서 이 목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기토의 땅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기토하면은 내부로 저장한다, 기록한다, 소유한다. 또 하늘에서는 구름, 사람의 머릿속에서는 생각, 또 기토는 역마의 뜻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기토의 용도를 두 가지로 분류하면 하나는 품는 역할, 즉 사유축과 조합하는 구조입니다. 또 목을 기르는 구조는 해묘미와 조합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는 해묘미 목기를 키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이 수많은 목들이 이 기토의 땅을 필요로 하니까 기토를 향해서 달려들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는 수많은 사람들이 나의 터전 역할을 해달라고 몰려들어옵니다. 실제로 이분한테는 주변에 많은 어려운 사람들이 이분을 찾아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따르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이 사주 입장에서는 식신상관인 금이 없죠. 식신상관, 즉 베푸는 마음, 이것이 없다 보니까 많이 베풀어주고는 싶은데 심리적, 정신적으로 공허함을 많이 느낀다고 합니다. 또 이 기해일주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죠. 이 해수 속에는 무, 갑, 임, 즉 정관과 정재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장간 속에서 이렇게 재생관을 해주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정재를 깔고 있는 데다가 기토라는 논에 해수라는 우물물이 퐁퐁 솟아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재물복이 좋은 일주입니다. 즉 논밭의 물로 풍성한 수확을 한다. 또 기토는 구름, 해수는 바다죠. 이동, 역마성이 강하다. 그리고 또 사주 원국에서 기토, 기토가 일과 연에 있습니다. 일과 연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 이것 또한 역마의 구조입니다. 그런데 이 해수가 좀 더 가치 있는 물이 되려면 금이 있어야 되는데 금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해수가 너무 왕성하면 기토가 휩쓸려 나가죠. 이때는 자신의 체성을 유지하지 못하고 용두사미꼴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이 해수는 어두운 공간입니다. 어두운 공간에 떠있는 구름. 그러니까 생각이 많고 비밀이 많다. 또 심리적으로는 소심한 면이 있겠다. 따라서 이 기해일주들은 돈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또 지장간에 있는 갑목과 이렇게 갑기합으로 자합을 합니다. 정관과 합을 하니까 심성이 착하고 올바른 길을 도모합니다. 그런데 일지에 해수를 깔고 있는 간지들은 대부분 심리적인 갈등, 수심이 깊다. 감정 기복이 심하다. 또 기토가 해수에 휩쓸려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의지보다는 시류에 휩쓸려 갈 수 있다. 또 장기에서는 위장, 내장, 그러니까 체질적으로 위가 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지에서는 해묘미 목국을 이루어서 이 목기운이 연지에 있는 미토에 집중됩니다. 즉 이 미토가 재물이 되겠습니다. 그러한 재물을 천간에서는 보금으로, 또 지지에서는 해미합으로 나한테 끌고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재물운이 좋은 구조입니다. 그런데 운에서 금운이 오게 되면 이 목기하고 충돌이 일어나서 흔들리게 됩니다. 이때는 해묘의 특성, 즉 성장하는 속성에 문제가 생깁니다. 또 원국에서는 이렇게 강력한 목기들을 정화가 적절하게 통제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정화의 역할을 묶어버리는 임수운이 오면 정임합이 돼서 정화가 가는 방향, 즉 화생토 작용이 막힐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사주 기토, 정화, 기토, 묘목 전부 다 책, 독서를 상징하는 글자들이죠. 공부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또 지지에서는 수레 천문성까지 있습니다. 영적으로 발달되어 있다. 심성이 착하다. 어려운 사람들을 보살펴 주겠다.
그런데 이분이 임신대운 기해년에 부부싸움을 심하게 했다고 합니다. 임수운이 오니까 지지했던 해수가 천간으로 투간돼서 정화와 합을 해서 도망가죠. 또 대운에서는 신해천을 하고 세운에서는 보금으로 밀어냅니다. 이혼 위기였습니다. 그러나 지지에서 이렇게 배우자 궁을 중심으로 묘목과 술토가 합으로 포위를 해줍니다. 이혼은 안 하고 그 뒤로 남편과 더 친해졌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묘월에 태어났습니다. 묘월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수기가 배우자 궁에 해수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여성분한테 이 남편은 매우 가치 있는 존재가 됩니다. 실제로 이 남편은 약 삼십 년 동안 고물상을 해서 재물도 어느 정도 축적을 했고 부인과의 사이가 원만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남편 사주를 잠깐 보겠습니다. 기유, 갑술, 을축, 기묘. 자, 기미생과 기유생, 열 살 연상의 남편입니다. 일간 을목을 중심으로 연과 시에서 기토, 재성이 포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연간에는 기토하고는 겁재인 갑목이 갑기합을 하고 월과 시에서 또한 갑기합을 합니다. 이때 을목이 중간에 끼어서 이 갑기합의 가치를 취하게 됩니다. 또 연지에 있는 유금이 일지 축토로 들어옵니다. 이 축토는 배우자죠. 즉 이 남자분은 결혼을 하면서 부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또 일과 월에서 이렇게 축술형을 하죠. 쇳덩이를 가공하는 일. 그래서 철물점으로 발제하는 사주입니다. 이분의 아들 사주를 보겠습니다. 무자계해, 병진갑오. 초년의 대운이 갑자, 을축, 병인 이렇게 가죠. 자, 병화가 해월에 태어나서 연과 일에 수기가 많습니다. 초년의 대운 또한 수기로 흐르죠. 따라서 이 병화가 제 역할을 하기가 힘듭니다. 지지가 어둡고 음습하죠. 그러니까 자기가 빛을 비추고 무토의 땅에 자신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따라서 공부는 안 하고 멋을 많이 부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해수 자수가 일지에 있는 진토 속으로 들어옵니다. 재물운이 좋겠다.
이 재물들은 조상으로부터 흘러들어온다. 그런데 대운이 목화운으로 흐르고 삼십 대 이후가 되면 정신적, 금전적으로 삶이 안정되리라고 봅니다. 그러면 이 사주 대운 흐름 한번 보겠습니다. 대운이 남방, 서방, 북방으로 이렇게 흘러가죠. 현재 임신대운을 지나고 있습니다. 임신대운이 되면 재성과 인성이 정임합을 하고 지지에서는 묘신합을 합니다. 이렇게 재성과 인성이 합을 하게 되면 재물의 규모가 늘어나게 됩니다. 또 봄에 뿌린 씨앗이 가을에 결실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묘신합은 천간으로 치면 물경합의 물상이 되겠습니다. 단지 이 묘목이 신금한테 합으로 묶여서 성장이 답답해지는 면은 있겠습니다. 계유대운이 되면 해묘미 목국을 다스리던 정화를 정계충하고 지지에서는 유금이 와서 해묘비 삼합의 중신을 충합니다. 이때는 해묘의 목국의 성장을 방해하게 됩니다. 간담, 관절, 척추, 혈관 이러한 쪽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분은 젊었을 때 갑상선 저하증을 심하게 앓았다고 합니다. 이 갑상선을 주관하는 장기는 곧 간담, 목이 되겠습니다. 또 갑술운이 되면 시주에 있는 갑술이 출현하죠. 천간에서 갑기합을 합니다. 기토가 운에서 갑목과 합하게 되면 좋은 운이 됩니다. 그런데 이 술토가 묘목의 성장하는 기운을 묶어버리고 사주에서 가장 중요한 해수의 흐름을 토극수로 막아버립니다. 이때는 운의 흐름이 답답해지겠습니다. 또 묘월에 태어난 이 사주, 수기가 왕성한 것을 좋아하죠. 따라서 을해 병자대운이 되면 해수 자수가 묘목에게 충분한 수기를 공급해줍니다. 따라서 이 사주는 말년이 평안하다고 보겠습니다.